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한계라는 벽 앞에 선 한 인간의 처절한 투쟁, 그리고 그 벽을 넘어선 경이로운 정신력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영감의 불씨가 된다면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과 이 길을 함께 걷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모든 걸음에 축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인생에는 우리가 진정으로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야만 하는 순간들이 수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저 쉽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장난은 더더욱 아닙니다. 이것은 삶의 방식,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당신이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신을 채찍질해줄 코치도 당신을 이끌어줄 트레이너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 자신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평생을 바쳐 노력한 끝에 마침내 최고들의 테이블에 앉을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그 자리는 당신이 속한 분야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들 사이에서 최고가 되고 싶다는 꿈의 상징입니다. 스테이크와 랍스터가 나오는 화려한 만찬, 모두가 가장 좋은 옷으로 한껏 멋을 낸 채 모여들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까요? 땀에 흠뻑 젖은 채로 나타나십시오. 방금까지 치열하게 운동을 마치고 온 사람처럼 목에는 수건을 두른 채로 말입니다. 물론 그 자리에 대한 존중은 표해야 합니다. 값비싼 의자가 젖지 않도록 수건을 깔고 앉으십시오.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비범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더욱 비범한 존재로 남아 있으십시오. 당신의 여정은 결코 끝난 것이 아닙니다. 피곤하다고 멈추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끝났을 때, 그때 멈추는 것입니다. 강인하게 버티십시오. 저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몸은 최악의 상태였습니다. 숨을 쉴 수조차 없었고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으로 온몸이 망가졌습니다. 의사는 경고했습니다. 지금 코스를 벗어나 병원으로 가면 다시는 경주를 완주할 수 없을 거라고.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솔직히 말해 몸 상태는 엉망이었습니다. 저는 결국 코스를 이탈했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그때 정말 맹세컨대 누군가 제게 말을 거는 것 같았습니다. 제 잠재의식이 소리치고 있었던 것이겠지요. 너 아직 안 끝났어. 그 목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이미 공식적으로는 중도 포기, 즉 실격 처리가 된 상태였습니다. 이제 와서 완주를 한다고 해도 공식 기록으로 인정받지도 못하고 그 어떤 영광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더 이상 영광을 위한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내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여기서 포기하고 누워서 일 년 내내 후회하며 다음 대회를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지금 당장 일어나서 나 자신을 위해 내가 해낼 수 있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남은 길을 갈 것인가? 결심은 섰습니다. 제게는 아직 가야 할 길이 육십사 킬로미터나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포기했던 바로 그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 이 지독한 경주를 끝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수없이 더는 못 가라고 되뇌면서도 저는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야라고 생각하면서도 저는 또다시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 과정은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의지만 있다면 인간으로서 얼마나 더 엄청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제게 묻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을 해낼 수 있냐고. 그럴 때마다 저는 하루가 끝날 무렵 제 자신에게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는가? 그리고 대부분 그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질문에 그렇다고 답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한 걸음을 내딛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실패이며 진정한 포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만 먹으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러지 않기로 선택합니다. 두 걸음을 더 갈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질문은 첫 번째 걸음을 내디딘 후에야 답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압니다. 저는 언제나 딱 한 걸음은 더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그러니 만약 제가 나아가지 않기로 선택한다면 그 책임은 온전히 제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과 다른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감당하기 힘든 과제 앞에서 압도당하고 맙니다.
예를 들어 턱걸이 세계 기록이 사천이십 개라는 것을 알았을 때 사람들은 오, 세상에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장 종이와 펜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들은 제게 뭘 하냐고 물었죠. 저는 대답했습니다. 계산하는 중입니다. 저는 가능성에 대해 마음을 엽니다. 일 분에 턱걸이를 다섯 개씩 몇 시간 동안 하면 몇 개를 할 수 있는지, 중간에 얼마나 쉴 수 있는지, 저는 거대한 과제를 수학 문제처럼 세분화했습니다. 이건 불가능해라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순간 그것은 정말로 불가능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고 믿는 순간 비로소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 눈과 몸은 어려운 과제 앞에서 오히려 빛이 납니다. 싸움에서는 계속해서 공격해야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적은 당신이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 앞에 놓인 것이 무엇이든 그 존재의 영혼, 즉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려야 합니다. 과거에 저는 제 앞에 놓인 그 어떤 것의 의지도 꺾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혼을 굴복시킨다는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사람이든 장애물이든 내 앞을 가로막는 그 어떤 것이든 그 의지를 꺾을 방법을 고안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언가를 끊임없이 지치지 않고 공격한다면 그 어떤 것도 그 집요함 앞에 버텨낼 수 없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끈질김을 당해낼 수는 없습니다. 또 다른 백육십 킬로미터 경주에서는 백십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지옥을 맛보았습니다. 다리에서는 피가 흘렀고 남은 거리는 사십팔 킬로미터였습니다. 저는 정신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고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온갖 핑계와 나약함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힘든 시기를 겪을 때 심지어 가장 강인한 사람조차도 자신이 얼마나 강한 존재였는지를 잊어버립니다. 저는 잠시 멈춰서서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잠깐만, 너는 이런 일도 겪었고 저런 일도 이겨냈잖아. 이 고난도 극복했고 저 역경도 넘어섰어. 저는 결코 이 일이 불가능하다는 생각에 마음을 닫지 않았습니다. 저는 일어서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영양분과 수분이 필요했고 어지럼증을 멈춰야 했습니다. 저는 패닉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남은 사십팔 킬로미터를 걱정하는 대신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즉 과정에 집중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달릴 수 없었습니다. 그저 절뚝거리며 트랙을 걸을 뿐이었습니다. 발의 통증은 제 인생에서 겪어본 최악의 고통이었습니다. 그 어떤 훈련의 고통도 마지막 사십팔 킬로미터의 고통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모두가 제가 정해진 시간 안에 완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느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백삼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제 인생에서 다시는 경험하지 못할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제 마음과 몸, 정신과 영혼의 모든 것이 완벽하게 하나로 연결되었습니다. 제 마음은 더 이상 제가 어리광을 부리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더 이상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요. 과거에 나약했던 그 녀석은 이미 죽어서 땅에 묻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경주를 끝낼 것이었습니다. 관중도 없었고 결승선에 트로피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이것은 더 이상 경주가 아니었습니다. 아무런 의미도 없는 싸움처럼 보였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제가 누구인지도 몰랐습니다. 그것은 오직 저와 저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저는 제 안의 모든 어두운 기억과 상처들을 빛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더 깊이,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은 삼십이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총 백육십이 킬로미터를 열여덟 시간 오십육 분 만에 완주했습니다. 저는 가긴스라는 인물을 맨바닥에서부터 창조했습니다. 저는 원래 데이비드 가긴스로 태어났지만 그 아이는 충분히 강하지 못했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괴롭힘당하고 학대받았던 아이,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늘 좌절했던 아이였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훈련하고 준비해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진짜 데이비드 가긴스가 나타나 포기해버리곤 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깨닫고 가긴스라는 새로운 자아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정신의 실험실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곳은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곳, 철저한 겸손을 배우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더 강해졌습니다. 땅을 파헤치고 있을 때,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일은 새벽에 일어나 훈련할 때 저는 더 강해졌습니다. 항상 갈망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갈망 속에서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갈망하지만 진정한 힘은 겸손함에서 나옵니다. 과거에 저는 늘 표면적인 문제들만 해결하려 했습니다. 글을 읽지 못하면 글 읽는 법을 배웠습니다. 항상 겉으로 드러난 문제만 고쳤습니다. 그래서 제 안의 근본적인 문제가 흉측한 고개를 들 때마다 저는 무너졌습니다. 이제 저는 다릅니다. 저는 제 안의 가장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 나약했던 저를 죽이고 새로운 저를 만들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한계는 당신이 그어놓은 상상의 선일 뿐입니다. 오늘 당신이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에 강인한 의지와 평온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